안녕하세요, 시온TV입니다. 일본 여행 보이콧 확산에 백기를 이용해 일본으로 가는 여행객이 갈수록 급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급기야 하루 6편이었던 부산 대마도 항로 여객선은 12월 중순부터 일본 선사가 운영하는 여객선만 남고 모두 휴항에 들어갑니다. 4일 부산해양수산청에 따르면 11월 부산과 일본 대마도, 후쿠오카, 시모노세키, 오사카를 오가는 4개 항로 국제여객선 승객은 31,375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 34만 3,497명과 비교해 90.86% 감소했습니다. 사실상 초토화된 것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일본 불매운동이 시작된 7월에 35%였던 승객 감소폭이 8월에는 68.8%로 커졌고 9월부터는 80%를 넘어 급기야 11월에는 90%를 넘어선 것입니다. 항로별로는 한국인이 대다수를 차지하는 대마도 승객이 압도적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1월 부산과 대마도를 오간 승객은 9,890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 21만 2,152명보다 95.3% 감소했습니다. 오사카 항로는 63.8%, 시모노세키 항로는 69.1%, 후쿠오카 항로는 63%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8월부터 여객선 감축 운항 또는 휴항을 결정했던 선사들이 12월에는 더 늘었습니다. 11월까지는 니나호와 오션플라워호가 격일제로 부산과 대마도를 오갔는데 니나호가 11월 1일부터 31일까지 휴항 공지를 했습니다. 오션플라워호도 9일부터 25일까지 휴항에 들어갑니다. 오션플라워호를 운항하는 대하고속 해운 측은 선박검사 때문에 25일까지 휴항한다고 공지했지만 줄어드는 승객 감소가 큰 영향을 끼쳤을 것이라는 업계 분석입니다. 이로써 7월 전 하루 6편 이상이었던 부산 대마도 항로 여객선은 일본 JR 큐슈 고속선이 운항하는 비틀호와 비틀 3호만 남게 됐습니다. 비틀호와 비틀 3호는 격일로 부산에서 출발해 대마도를 들려 후쿠오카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부산과 일본 여객선을 운항하던 국내외 선사들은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일본을 오가는 한국 여객은 회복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공항공사 부산본부에 따르면 올해 11월 부산 일본 항공 노선 이용객은 12만 4,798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 29만 3,382명과 비교해 57.5% 감소했습니다. 7월 5.9%였던 승객 감소폭이 8월에는 32.9%로 커졌고 9월은 47.3%, 10월은 62%까지 치솟았었습니다. 지역 관광업계 관계자는 여객선은 단체 관광객이 많은 것이 특징이라 항공기보다 일본 여행 보이콧에 더 큰 타격을 받은 것으로 분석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본 주요 기업 100개 중 27개는 한일 관계 악화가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사히 신문이 도요타 자동차 등 일본 주요 기업 100개사를 상대로 지난달 11일에서 22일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한일 관계 악화가 실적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24개 기업이 다소 악영향을 주고 있다고 답했고 3개 기업은 큰 악영향을 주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지금은 악영향을 주고 있지 않으나 앞으로 악영향이 예상된다라고 답한 기업도 4개사였습니다. 현재도 앞으로도 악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반응한 기업은 47개사였습니다. 한일 관계 악화가 실적에 다소 악영향을 주고 있다고 답한 기업 중의 하나인 여행업체 JTB의 경우 한국에서 일본으로 오는 여행 예약이 80% 정도, 일본에서 한국으로 가는 예약이 60에서 70%가량 줄었다고 아사히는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토 유지 JTB 전무는 일본 한국 간 민간에 의한 교류를 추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조사에 응한 기업들은 세계 경기와 관련한 가장 큰 우려사항으로 미중 무역 마찰에 의한 중국 경제의 감속을 꼽았습니다. 북한 문제를 세계 경기의 우려사항으로 꼽은 기업은 없었습니다. 소니, 일본제철, 미쓰비시 머티리얼, 닛산 자동차, NEC, 덴스, 시세이도, 캐논 등 주요 기업 100개사가 설문조사 대상이 됐으며 답변은 경영진 면담 방식으로 취합됐습니다. 결국 한국의 불매운동이 일본의 여행업계와 지역은 물론 일본 주요 기업들의 실적에도 큰 타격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